와. 뭐지? 줄이 텅텅 비었네. 전 이번엔 살짝 짠순이 여행이라서 갈 때는 짐을 안 붙이고 올 때만 수화물 추가해서 오려고 합니다.
Doors are now closed, and hopefully we'll be on our way pretty shortly.
Real fact, I do not flirt in front of people, so don't get your hopes too high. I ain't the type of guy so sentimental. I'm not wearing suit and tie. It's so not like me to let someone in this easily, so easily. But you fit like a glove, and I can't avoid this magnetic love. Got me out of control. Oh, of course I walk you home. I'm not a cold, cold-hearted man. I might look a little tough.
호텔 들어왔어요. 진짜 너무 많이 힘들었어. 진짜 여태껏 여행 중에 최고 난이도인 것 같아요. 시간도 엄청 한 시간 이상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지체돼가지고 오늘 하려고 했던 걸 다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그래도 일단 숙소를 자, 이렇게 들어오면 방은 이렇게 한 명이 쓰기에는 충분한. 어머, 시티뷰네. 불을 꺼볼까? 진짜 빌딩 숲 그 자체네. 아침에는 또 해 떴을 땐 또 어떨지 궁금하네요. 너무너무 실망인 점. 욕조가 없다. 식당 문 닫기 전에 얼른 밥 먹으러 갑니다. 아, 너무 피곤해. 아.
딤섬 먹으러 왔어요. 우유 맛이 거의 안 나서 깔끔한, 깔끔한 맛? 크리스피창펀도 나왔어요. 우와, 하가우, 하가우도 나왔어요. 어머, 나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? 어쩌다 보니까 홍콩 와서 처음 온 곳이 돈키호테가 됐네요. <laughs> 아! 실패. 여기는 홍콩 마트, 로컬 마트? 마트인데 여기서 첫날에 그냥 싹 기념품이랑 먹을 거랑 다 사가려고요. 지금 비도 맞고 그래서 꼴이 말이 아니라서 어디를 또 놀러 갈 수는 없을 것 같아. 와, 어쩌다가 미드레벨 에스컬레이터를 탔어요. 근데 이거 진짜 좋다. 우리 학교에 생겼으면 좋겠다. 오늘 사온 것들이에요. 요렇게, 요렇게 네 개는 돈키호테에서 산 거고, 요렇게 네 개는 그 웰컴마트에서 산 거예요. 돈키호테를 왜 갔냐면 제가 이치란 라멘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일본 갈 때마다 사오고 대만 가서도 사오고 그랬는데 홍콩에도 돈키호테가 있어서 이 인분짜리 키트를 사려고 했는데 오 인분짜리밖에 없는 거예요. 근데 오 인분 너무 많아서 컵라면을 처음 도전을 해보려고 하고, 이거는 야끼소바 컵라면. 당고는, 당고는 왜 그런지 모르겠어. 그냥 보이면은 땡, 땡기지 않나요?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온열안대. 홍콩이 또 밀크티, 밀크티? 똥랭차라고 막 그런 게 유명하잖아요. 이게 제일 현지에서 먹는 맛이랑 비슷하대요. 이건 누가 크래커 보이길래 홍콩 누가 크래커는 어떤가 하고 사봤고, 이거는 겨울왕국, <laughs> 겨울왕국이 보여서 이거는 인터넷에서 추천글을 봐가지고 이거 진짜 맛있다고. 이거는 지금 한번 먹어볼까 봐요. 망고가 아닌 다른 게 뭔가 오묘한, 음, 오묘하다.